안녕하세요. 저는 이 열차의 기관사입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곡대교를 건널 예정입니다. 고객 여러분, 잠시 시간을 내어 창문 밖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? 서울의 아름다운 야경도 좋지만 저는 한강 양 끝을 따라 달리는 수많은 자동차들의 빛나는 불빛을 보곤 합니다. 아마도 운전하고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차에서 빛나는 불빛이 이렇게 아름다운지 모르고 있겠죠. 이것은 바로 우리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. 멀리서 보는 사람은 우리의 빛을 느껴도 정작 우리는 모르고 있다는 것이죠. 여러분 또한 저 빛나고 있는 차량들의 불빛처럼 언제 어디서나 늘 반짝이고 있는 존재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오늘 하루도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. 집에 들어가셔서 내일을 위한 재충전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코로나십구로 인해 올 한 해는 모두가 평소와 다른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. 운전실에서 혼자 근무하고 있는 저도 마스크를 착용하느라 정말 답답한데요. 특히 출퇴근 시간 마스크 착용으로 인해 얼마나 답답하실지는 극히 공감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늘 마스크 착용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었고요. 제 목소리가 듣기 좋고 편한, 편안한 목소리는 아니지만 제 방송 들으시면서 기분 좋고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